어, 일등이는 귀여워요. 귀엽고 자기 감정 표현을 잘 못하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표현하려고 하지만 굉장히 투박하거든요. 음, 여러분들이 일등이를 통해서 공감과 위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, 일등이에게 아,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셨으면 좋겠고요. 네.
자, 앞으로는 어떤 배역을 좀 맡고 싶으세요?
어떤 역할이든 소화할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
아, 현답을 교과서적인 답변.
네.
<laughs> 어떤 역할이든 소화하고 싶다. 어, 지창욱 씨가 지금 너무 뿌듯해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어, 아주 교육을 잘 받은 것 같고요.
<laughs>
네. 여비의 앞으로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.
아, 정말 나일등답습니다.
네. 아, 그럼요.
아, 멋집니다.
네.
지창욱 씨 어떤 역할 맡고 싶으십니까?
저도 모든 역할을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.
아, 정말 훌륭한 선배, 훌륭한.
<laughs>
예.
어, 잠깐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음악이 되게 다 좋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음악에 걸맞는 그런 공간도 너무나 멋진 공간들이 너무나 많았거든요. 어, 이런 공간에서 다 같이 이제 촬영을 하면서 연기를 할 때 감독님 저는 이런 게 처음이에요 라고 말하, 말씀을 드리면 음, 나도 처음이야 라고 말씀을 하셔서 모두가 처음인 도전이고 그런 촬영이었다 보니까 어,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너무나 행복했던 그런 추억이었지 않나.
<laughs> 모두가 처음이야.
너무나.
맞아요.
네. 저는 아이에게 기타를 치면서 너를 많이 좋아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은 노래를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. 그 노래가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어, 많은 분들이 나중에 듣고 나시면 드라이브 갈 때나 언제든지 들어도 기분 좋은 노래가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습니다. 네. 네, 어, 지창욱 선배님과 최성은 배우님과 얘기해 주신 것에 덧붙여서 여러분들께 따뜻한 위로와 공감이 되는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안나라수마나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